안녕하세요, 허팝입니다. 뿌징님 안녕하세요. 야, 김건우, 너 진짜 맞을래? 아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제가 김건우가 시비를 걸어서. 내가 시비 걸었잖아. 내가 시비 안 걸었다고? 아, 미안해. 내가 시비 안 걸어서. 너 오늘 뒤진다. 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제가 CCM 킨대로 욕을 많이 해서 죄송합니다. 아, 내가 몇 시간에 핸드폰을 몇 시간까지 하는 거야? 나 숙제도 없는데. 나 숙제도 있는데. 예주주님 안녕하세요. 아니, 얘는 해피맨님의 영상입니다. 야, 김건우, 너 갖고 올래? 나 뒤지게 해. 나 뒤지게 해. 아이씨, 나한테 그래. 야, 김건우. 아, 왜냐고? 너 그러니까. 여러분들, 저 실시간 킬게요. 너 김건우 두고 봐. 아, 저 때문에 진짜 짜증나네. 다시 만나요. 안녕.